확률과 통계 확률 <laughs> 십삼 강. 예, 그 참 끝난다 끝난다 하면서 자꾸 안 끝나죠. 예, 죄송합니다. 어, 이거는 진짜로 제가 통계를 갖다가 통계 강의로 넘어가기 싫어서 귀찮아서 하는 거 아니고요. 믿어주시고요. 예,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이제 학원에서 뭐 만약에 이렇게 직강을 하고 있으면은 이, 이 부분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계속 그 문제를 풀면서 아무래도 많이 설명을 하게 되는 부분이지만은 뭐, 예, 아무튼 그냥 예, 그, 그, 그 여기 취지상, 예, 여기 상황상 어, 이거는 따로 강의로 빼서 요렇게 해놓는 게 낫겠다 싶은 생각에 요렇게 하는 거니까 어, 좀 좋게 봐주세요. 예, 다른 게 아니라 이, 아니 근데 이거는 다들 아시기는 아실 거예요. 다들 아시는 내용인데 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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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뭐라 그럴까? 그래도 좀 더 다시 정리해서 그냥 정리해 놓으시라고 어, 알려드리는 거니까. 예, 그렇습니다. 일단은 두 사건 A, B가 있을 때요. A 또는 다음 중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과 A 그리고 B 다음 중 가, 나를 갖다가 모두 충족시키는 어, 확률을 구하시오 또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라는 말이 있으면은 A or B가 나오게 되면은 A 합집합 B였던 거고 A 교집합 B거든요. P of A 교집합 B와 P of 아, A 합집합 B 요거가 나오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알아두세요. 이게 더 난해합니다. 이, 이, 아니 무조건적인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보편적으로 A 합집합 B가 난해합니다. 이거는 비단 확률의 문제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어, 대체적으로 뭔가를 갖다가 증명할 때도 A 합집합 B가 또는의 조건이 조금 힘들어요. 근데 A 그리고 B의 조건은 쉽습니다. 야, 그, 그게 무조건은 아닙니다. 제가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조건은 아니에요. 상황 따라서 다르지만은 한 칠십 퍼센트는 얘가 어렵고 보편적으로는 한 삼십 퍼센트는 얘가 어렵다라는 걸 갖다가 미리 좀 인지를 하시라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러면은 일단 A 합집합 B가 나왔을 때 당연히 이, 이 공식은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고요. 원래 기본적인 공식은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피에이 교집합 B였던 건데, 그죠? 난해한 이유 중에 하나는 또 이거예요. 어차피 피에이 합집합 B를 갖다가 구하, 구하려면은 피에이 교집합 B를 갖다가 구해야지만 최종적으로 구할 수 있는 겁니다. 되셨어요? 잠시만요.
어우, 예, 죄송합니다. 또, 또 조용하다가 왜 이렇게 강의 촬영 시작만 하면 전화가 <laughs> 오는지. 예, 아무튼 그래서 어, 피에이 더하기 그 난해하다라는 이유가 일단은 피에이 교집합 B를 갖다가 구해야 된다는 부분도 난해한 부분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A 컷 B를 갖다가 구할 때는 A 교집합 B를 갖다가 구해야지만 어, 이 합공식을 갖다가 쓸 수가 있으니까요. 되셨어요? 자, 그랬을 때 합집합 B를 갖다가 구하는 이거는 많이는 안 쓰이지만 저는 나중에 하다 하다 이게 너무 짜증이 나면은 어, 이 방법을 쓰기는 하는데 뭘 쓰냐면은 피에이 합집합 B라고 하는 거는 일 빼기 피에이 합집합 B의 여집합이었던 거잖아요. 그죠? 즉 얘는 일 빼기 피에이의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되잖아요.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교집합이 구하기 쉬우니까 차라리 A가 일어나지 않고 B가 일어나지 않는 걸 갖다가 동시에 생각해서 확률을 갖다가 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예, 그래서 요렇게 구하는 경우도 방법이 있다라는 거 요거 정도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제, A 교집합 B를 갖다가 구할 때요. 다음 중 가나를 갖다가 동시에 만족시키는 뭐 경우의 수라든가 확률이라든가 그거 구할 때 피에이 교집합 B에 대한 거는 실제로는 얘는 문제를 풀면서 상황을 갖다가 동시에 믹싱 해가지고, 즉 가나 상황을 갖다가 동시에 믹싱 해가지고 문제 푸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즉 가 조건을 만족하면서 동시에 나 조건을 갖다가 만족하는 상황 자체를 갖다가 생각해내는 거죠. A 상황과 B를 갖다가 동시에 만족하는 상황 자체를 갖다가 바로 그 계산을 할 때, 어, 샘플링을 갖다가 뽑아낼 때 이미 그걸 갖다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동시에 섞어가지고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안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이렇게 다 A, B를 갖다가 다 만족하는 이 경우들을 갖다가 추, 추려내는, 낼 수 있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긴 한데 그게 힘들 때가 있어요. 그때 쓰는 방법인데 얘는 요걸 갖다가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보시면은 S, 굳이 S라고? 예, 뭐 요렇게 있으면은 A 사건이 있고 B 사건이 있으면은 요걸 지금 원하는 거잖아요. 그죠? 요걸 갖다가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요 A, B를 갖다가 combination 해가지고 요 상황을 갖다가 다 추려낼 수 있으면은 당연히 그냥 그렇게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얘를 갖다가 구할 때 다른 방법 중에 하나가 피에이에서 빼기 P A 여집합 교집합 B를 갖다가 빼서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가끔씩 굉장히 쓰입니다. 특히나 사 점짜리 문제, 최소 사 점짜리 문제에서 난이도 있는 문제에서 요게 방법이 많이 쓰여요. 그러니까 가장 난이도 높은 문제에서 잘 쓰인다라는 거지. 뭐 물론 이게 피비에서 어, 피비의 여집합, 교집합 A를 갖다가 빼준다 이거였는 건데, 벤 다이어그램을 갖다가 다시 그려보시면은 A, B잖아요. 그죠? 그림 개판이다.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A에서 A의 여집합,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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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미쳤네. 예, 예. 예.
P, B의 여집합 교집합 A. 여기에서 B의 여집합, B의 바깥쪽과 A와의 교집합, 즉 요 확률을 갖다가 빼주시는 거죠. 그러면은 A 교집합 B의 확률만 남게 된다. 요렇게 되는 거거든요. 되셨어요? 즉 요 방법을 갖다가 한 번은 숙지를 갖다가 꼭 해두세요. 해두셔가지고 어떤 문제에서는 A, B를 갖다가 동시에 컴퓨 A를 만족하면서 B를 갖다가 만족하는 애들을 갖다가 와, 추려내려니까 이건 도저히 패턴도 없고 뭐도 없어. 너무 힘들어. 이걸 도대체 가나를 갖다가 만족시키는 확률을 갖다가 도대체 어떻게 구하라는 거지? 할 때 이 방법을 갖다가 생각해내셔야 됩니다. 아, 그러면 잠깐만 있어봐. 가조건을 만족시키는 확률, 그 내에서 가조건을 갖다가 어, 만족시키면서 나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는 애들을 빼주시면은 가나를 갖다가 동시에 만족하는 이 확률이 나온다라는 거죠. 뭐 물론 요걸 갖다가 P, B 빼기 그러면 P of A 여집합 교집합 B다. 요것도 하셔도 상관없고요. 예, 요 방법을 갖다가 좀 꼭 좀 적어 두시고 잘 잊어 먹으실 거예요. 이 방법이 있다라는 것 자체를 갖다가. 왜냐면 이거 잘 안 쓰거든. 굳이 바로 다이렉트로 구할 수 있는 걸 갖다가 이렇게 구하면은 또 시간만 오래 가거든요. 되셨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주 잊어 먹으시겠지만은 어, 잊어 먹을 만 할 때쯤 되면은 한 번씩 나타나요. 이렇게 풀어야 되는 문제가. 예, 아무튼 그렇다라는 거 그거 말씀드리려고 마지막 강의 했습니다. 이제 진짜로 통계 강의 넘어가도록 할게요. 예, 수고 많으셨어요.